요즘 날씨 진짜 덥죠. 에어컨 틀까 말까, 선풍기 하루 종일 틀어도 괜찮을까? 전기세 걱정 때문에 망설이게 되는 여름, 혹시 여러분도 그러신가요? 하지만 이 영상 보시면 전기세는 확 줄이고 시원하게 여름 나실 수 있는 꿀팁 제가 딱 열 가지로 정리해드릴게요. 일. 에어컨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로. 온도를 이십 도로 확 내리면 잠깐은 시원하지만 전기세는 깜짝 놀랄 만큼 올라가요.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유지해도 충분히 시원하고 몸에도 무리가 없어요. 이. 에어컨 선풍기 같이 돌리기. 에어컨만 틀면 공기가 아래쪽에만 맴돌아요. 선풍기로 공기 순환시켜주면 금방 시원해지고 에어컨 세게 안 틀어도 됩니다. 삼. 에어컨 필터 꼭 청소하세요. 필터에 먼지 쌓이면 냉방 효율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. 이 주에 한 번 필터 꺼내서 먼지 털고 물로 씻어주세요. 전기세 절약은 물론 건강에도 좋아요. 사. 안 쓰는 방은 문 닫아두기. 집 전체를 시원하게 만들 필요 없어요. 사용하는 방만 냉방하면 에너지 절약. 안 쓰는 방은 문 꼭 닫아주세요. 오. 안 쓰는 전자제품 플러그 뽑기. 텔레비전, 전자레인지, 세탁기. 쓰지 않아도 대기전력으로 전기세 계속 나갑니다. 사용 후엔 플러그 뽑는 습관 잊지 마세요. 육. 낮엔 자연광 활용. 형광등 켜는 것보다 햇빛을 이용하는 게 훨씬 절약돼요. 커튼 살짝만 열어도 방 안이 훨씬 밝아집니다. 칠. 냉장고 정리와 온도 조절. 냉장고가 꽉 차 있으면 냉기 순환이 안 돼서 더 많은 전기가 들어갑니다. 냉장실은 삼에서 사 도, 냉동실은 마이너스 십팔 도가 적당해요. 팔. 전기 많이 드는 시간대는 피하세요. 오후 두 시 오 시 전력 사용이 가장 많은 시간입니다. 세탁기, 밥솥 등은 아침이나 밤에 돌리는 게 더 경제적이에요. 구. 절전 모드, 에코 모드 적극 활용. 요즘 나오는 가전제품엔 절전 기능이 거의 다 있어요. 에어컨이나 세탁기 작동 전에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. 십. 한국전력 전기요금 할인 혜택 꼭 신청하세요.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거나 기초연금 대상자라면 한국전력에서 전기요금 일부 감면 혜택 받을 수 있어요. 한전 홈페이지나 고객센터 백이십삼 번에 전화하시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에어컨 틀어도 선풍기 계속 켜놔도 전기세 걱정 덜고 시원하게 여름 보내실 수 있겠죠? 이런 유용한 꿀팁 주변 부모님이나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